일부터 오까지 출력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봤을 때 어, 일부터 오까지 출력하는 거니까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이거는 너무 일차원적이고요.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변수 i라는 걸 이용해서 i는 일로 놓고 일로 놨으니까 i를 일로 봐도 되고, 그래서 나머지도 i로 놔주려면 어, 이렇게 i를 이용해서 하면 되는데, 그래서 이때는 i가, i가 일이니까 중간에 i는 이로 바꿔줘야 되고 i는 삼으로, 이런 식으로 i가 일씩 증가하는 양상을 띄워야 됩니다. 어. 자, 근데 이거 여러 번 쓰면은 번거로우니까 i 값을 일씩 증가시킨다는 의미에서 이렇게만 써줘도 다음 줄에서 i 값은 일 증가되어 있을 거고, 또 보면은 이렇게 두 문장이 계속 반복되니까 반복되는 거 한 개만 남겨두고 얘를 while문 안에다가 감싸면 되겠죠. 다섯 번 반복할 거니까 i가 오까지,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자, 이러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출력문 다섯 개를 뭐 출력문 다섯 개를 일일이 썼을 때랑 그냥 while문 하나로 썼을 때랑. 그래서 while문이 좀 익숙해져 가지고 이거 딱 보자마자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어? 일단 초기가 하나 필요하네. 그리고 어, 오까지 합이니까 while 그래서 i가 오까지 있어야 되네. 그 다음에 출력하면 되니까 출력문 쓰면 되겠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어, 일부터 이, 삼, 사, 오 이렇게 출력하려면 증가해야지. 지금 보면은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 위에서 아래로 쭉 썼습니다. 이렇게 쓰지 말고요. 초기를 썼으면 종료 쓰고, 종료 조건 쓰고, 아유, 파이썬이지. 스텝을 써주세요. 어, 이렇게 기본 구조를 먼저 쓴 다음에 반복하려는 내용을 써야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뭐 마이너스 백부터 이십오까지 출력이니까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뭐가 초기고 뭐가 종료 조건이고 뭘까요? 뭐뭐부터라고 했잖아요. 뭐뭐까지니까 요게 종료 조건이 되는 거고 요게 초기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백부터 이십오까지. 그러면 얘를 선으로 그림으로 좀 나타내자면 여기 중간에 영이 있다고 했을 때 마이너스 백부터 이십오까지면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거니까 스텝은 증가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백부터 이십오까지 잘 나오죠. 그래서 기본 구조를 항상 먼저 만든 다음에 반복할 내용을 써주세요. 어, 결과는 같더라도 과정, 과정이 달라요. 아시겠죠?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자, 우선 어, 이 문제는 단을 천까지 출력하는 건데 곱하는 순서를 거꾸로 해야 됩니다. 그럼 천까지 해야 되니까 어, 뭐 단이 팔 단으로 돼 있으면 뭐 팔 곱하기 천부터 여기 나와 있네. 팔 곱하기 천부터 팔 곱하기 일까지 이 콘솔 창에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조건은, 조건은 나중으로 미루고 일단 천 곱하기 천까지 뽑아 보는 거예요. 그러면 while i가 천까지, 음, i가 천까지 일씩 증가하면서 어, 어, i죠? 더하기 i 단 곱하기 i, 어, 이걸 반복할 거니까 마지막에 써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실행해보면 어, 팔 곱하기 천까지 잘 나오죠? 팔 곱하기 일부터 어, 이제 이거 역순으로 나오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본꼴을 살짝 변형했을 때 처음에 나온 게 일이니까 초기값을 천으로 바꿔주면 팔 곱하기 천부터 나오겠네요. 그러면 초기값은 천이고 그 다음에 팔 곱하기 일 역순이니까 역순으로 나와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 이 상태면은 처음부터 거짓이라서 안쪽 실행 안 되겠죠? 그러니까 등호 방향 바꿔주고 이 상태로 실행하면 될까요? 안 되죠. 이 상태로 실행하면 증가하고 있으니까 무한루프 i 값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겠죠. 그래서 목적은 i가 일일 때, 일일 때까지만 도착해야 돼요. 그러면 이쪽 방향으로 가야죠. i 값은 감소해야 되고 이 상황이면 증가하니까 그래서 감소해줘야 된다. 어, 이렇게. 그러면 이제 잘 나오죠? 팔 곱하기 천은 팔부터 마지막은 팔 곱하기 일은 팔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나왔을 때의 i가 영이겠죠? 거짓된, 거짓이 된 순간 바로 나오니까. 다음 문제. 어, 뭐 이것도 전 문제랑 다를 게 없으니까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천 곱하기 천부터 마이너스 오백까지 나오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초기는 천 맞죠? 부터니까 종료는 마이너스 오백일 거고, 맞죠? 그리고 곱하는 순서를 거꾸로 하는 거니까 굳이 뭐 음, 그러면 이 상태로 그냥 실행해도 되겠네요. 곱하기 천부터 곱하기 마이너스 오백까지 나오잖아요. 쉽죠? 어, 어, 여기까지 출력 문제는 끝났습니다.